그러니까 이런 이, 이런 교포분들은 그, 그쪽에서 만약에 치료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진료를 받다면 그 비용에 대한 내용을 대번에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상황에 따라서 뭐 색소 치료나 탄력 치료를 많이들 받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얼굴에 젊은 시절부터 여드름이 많이 생기시고 모공이 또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고 막 이게 흉터가 이렇게 막 많고 피지 분비가 아직도 오십 대 가까이 되셨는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은 저희가 피지를 줄이는 고바야시 저런 시술과 함께 또 이 얼굴 흉터가 이게 패여 있는 부위에 저희가 frac-, fractional 레이저나 아니면 뭐 이분들도 또 여행을 다녀야 되기 때문에 얼굴에 딱지 생기는 걸 원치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스타룩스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이 깊게 패인되는 에너젯이라는 또 장비를 이용해서 패여 있는데 이 살을 갖다가 재생시킨다든지 이런 치료를 또, 어, 그 굉장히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어, 만약에 나는 또 경제적으로 좀 부담이 된다 그러면 단순히 더블 타이트라든지 뭐 리쥬란이나 스킨 부스터 같은 거를, 어, 그것만 또 치료를 갖다가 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분들의 그런 그 니즈에 맞춰서 저희가 적절한 치료를 갖다가 해드리고 또 그 남은 시간 동안에는 또 한국의 여행을 또 하고 아니면 또 친지분들이나 가까운 지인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러니까 다운타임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얼굴에 치료하고 나서 얼굴에 표시가 많이 나면, 어, 이게 사람들 오랜만에 만나는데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다운타임 없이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어, 치료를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 한국에 거주하시는 분들 마찬가지예요. 내가 여러 번 병원에 내원하기 어렵다 그러면 예, 이런 치료들을 여러 가지를 조합을 해서 뭐 하루 정도 시간을 내셔서 오시면 반나절만 시간을 내시면요 충분히 치료받고, 어, 활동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어, 피부에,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